네, 오랜만에 바오랩 교육 콘텐츠로 영상을 녹화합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마이크 선, 유에스비 선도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찾는다고 한참 시간 보내고 그러기다가 이제 사실 이게 지금 다섯 번째 이제 도전이고요. 계속 녹음을 하는데 이제 마우스 커서에 제가 효과를 한번 넣어봤는데 좌클릭하는지 우클릭하는지 이런 거 그걸 넣으니까 클릭 드래그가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녹화 중에. 그래서 당황스러운데 일단은 그냥 커서만 보이는 걸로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애프터 이펙트 tracking 기능을 사용해가지고 눈 클로즈업 된 영상에서 눈동자를 바꿔주는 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애프터 이펙트를 실행해 주시고 여기 프로젝트 창에서 더블 클릭 해가지고 예제 소스가 딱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Close-up Eyes Movie Clip이라는 제가 이제 첨부할 영상 하나랑 눈동자를 이제 바꿔줄, 뭐 나중에 편하신 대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피엔지로 이 배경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투명하게 인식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기 편한 대로 나중에 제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Close-up Eyes Movie 이것만 먼저 가져올게요. 그럼 들고 오면은 먼저 물어봐요. 어, 알파 채널을 이제 사용할 건지 안 할 건지 물어보는데, 알파 채널은 나중에 특정 부위를 이제 알파 채널이라는 걸 통해서 투영시켜 가지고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 이제 판단하는 건데, 어, 저희는 뭐 그런 쪽으로 합성을 할 건 아니라서 unmatte로 해가지고 그냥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무사히 더블유엠브이 영상이 들어오고요. 또 더블 클릭해서 Eyes Sample 눈동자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총 두 개를 들고 왔네요. 어, 이제 영상 소스 파일을 클릭 드래그 해가지고 여기 필름 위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맞춤형으로 원래 얘 사이즈를 가진 칠이공에 사팔공 사이즈를 가진 composition이 바로 생성이 되고, 여기 러닝 타임도 처음부터 끝까지 딱 맞게 나옵니다. 영상 길이는 제가 삼 초로 편집을 해놨고요. 삼 초로 편집한 예제인데, 자, 플레이를 살짝 시켜볼게요. 클릭 드래그로 그냥 나중에 끝에 살짝 찡그리면서 끝나는 영상인데, 어, 사실은 이게 영상이 조금 더 길었는데 이제 눈을 깜빡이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그 구간 수동으로 나중에 트래킹을 잡아줘야 돼서 조금 편집을 했고요. 어, 일단 쉽게 트래킹은 색의 대비를 통해서 특정 좌표를 집어주면은 컴퓨터 연산을 통해서 그 대비되는 지점을 좌표값을 이제 계속 추적하는 거죠. 트랙이, tracker가 이제 추적하다 이런 뜻인데, 추적을 통해서 좌표값을 얻어내고 그 좌표에 다른 뭔가 그림을 올려준다거나 다른 영상을 또 더 씌워준다거나 이런 여러가지 응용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전 트래킹 아까 연습한다고 켜놨는데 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을 거예요. 일단 tracker를 꺼내와야 되거든요. tracker 기능을 꺼내기는 여기 윈도우 요 상단에 윈도우 메뉴 들어가 가지고 요 열려진 이제 활성화가 돼 있는 메뉴들은 체크가 돼 있고요. 기본적으로 tracker라는 메뉴는 꺼져 있을 겁니다. 체크해서 클릭해서 체크되면은 우측 하단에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요. 어, 선택이 풀려 있을 때는 여기 보시면은 버튼들이 활성화가 안 되는데, 이 영상 소스 레이어가 선택이 되면은 타임라인 상에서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트랙, 일단 기본적으로 tracker는 이 트랙 모션이란 버튼을 사용해서 실행을 하는데, 트랙 모션 버튼을 좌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차이점이 원래 상단 composition 창 보면은 원래 composition에 지금 저희가 만든 composition 작업창을 원래 보고 있었는데, 레이어 땡땡 해가지고 저희 예제 소스를 예제 소스한테 직접 이제 접근을 한 거고요. 차이점으로는 여기 track point 원 해가지고 tracker를 이제 쓸 수 있는 포인트가 하나 생기는데, 요 상자 안에 좌측 클릭을 통해서 돋보기처럼 보이죠? 색에 대비되는, 색이 대비되는 곳을 찾아가지고 딱 놔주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 상자 범위는 이 컴퓨터 한 프레임마다 이제 연산하는 탐색 범위고요. 추적을 하기 위해서 탐색 범위입니다. 탐색 범위. 그리고 안에 작은 거는, 안에 작은 상자는 이제 색의 대비를 대조하는 실질적인 이제 추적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어, 요 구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좋은데, 요 작은 안쪽 상자는 쓸데없이 너무 넓으면은 여기 모든 데이터를 얘가 계속 연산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트래킹 속도도 느리고요. 어, 제일 잘 쓰는 방법은 제일 핵이 되는 요 포인트를 색이 대비되는 고맙게도 흰색 흰자랑 이제 이 동공 부분에 경계선에 이걸 포-, 배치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색의 대비가 심하니까. 어, 쉽게 생각하면 여기 흰색 있고 여기 검은색 있으니까 여기 두면 안 되나요? 할 수도 있지만은 눈에 이제 비치는 안광 같은 경우에는 빛의 라이트가 영상에 따라서 바뀌면은 이 포인트가 조금씩 덜덜덜 떨리거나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흰자랑 동공 사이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범위를 맞추고요. 어, 플레이 타임을 일단 제일 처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처음에서 이 끝다리를 딱 원하는 지점에 배치를 하고요. 자, 여기 처음부터 이제 달려야 되기 때문에 트랙 모션이 활성화 제대로 됐다면은 여기 이제 analyze 해가지고 자동으로 이제 트래킹을 시작해 주는 게 있고 한 프레임씩 진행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냥 재생 버튼을 통해서 트래킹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은 요 타임라인이 달려나가면서 자, 영상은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 요 네모가 따라가고 있죠. 살짝 살짝 이 구간을 분석해 나가면서 네, 네모가 영상을 따라갑니다. 원래 영상 원본 보시면 조금씩 움직일 거예요. 지금은 연산 중이라 플레이가 좀 늦게 되고 있고요. 사실 영상 길이 짧게 한 게 좀 탁월한 것 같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왜냐면 연산 너무 길이가 길면은 이거 계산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자, 거의 끝나갑니다. 실제 원본 길이대로 가기 때문에. 자, 연산이 끝나게 되면은 자, 확대를 볼게요. 줌인으로 마우스 휠을 굴리면은 이렇게 좌표가 쭈루루룩 좌표가 보입니다. 타임라인을 당겨 보면은 좌표대로 눈동자가 움직이는 대로 저 tracker가 딱 맞춰서 최대한 맞춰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좌표를 그대로 사용하면 눈동자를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자, 트래킹 좌표는 일단 구하게 됐는데 요거를 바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징검다리를 하나 띄워야 되는데 여기 타임라인에서 빈 공간에서 오른쪽 클릭, New, 그리고 Null Object라는 텅 빈 오브젝트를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Composition 상단에서 composition 창으로 넘어오면은 널 오브젝트는 이렇게 네모난 점선으로 된 네모난 오브젝트인데 렌더링을 할 때 나타나지 않는 공, 약간 공갈빵 같은 개념이고요. 얘를 쓰는 주 목적은 이런 트래킹 좌표를 이제 좌표값을 넘겨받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자, 영상 소스 다시 잡으면은 요 layer로 넘어와서 요 motion target 해가지고 어떤 layer에게 tracking한, 여기 상단에 tracking 했었죠. 이 좌표 값을 어떻게 누구한테 줄 건지를 정해줄 수가 있는데, 일단 누구에게를 정해야겠죠. Edit Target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어떤 layer로 좌표값을 전송할 거냐 물어봅니다. 지금은 영상 소스 말고는 null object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null 일로 지정이 돼 있고, 혹시나 딴 걸로 돼 있다면 원하는 null object로 세팅을 해주시고 오케이, 그리고 적용 Apply 버튼을 눌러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적용하기 전에 먼저 물어, 또, 또 하나 물어보는데 X, Y 가로 세로 값을 다 전송해 줄 거냐 아니면은 가로 값만 세로 값만 줄 거냐 정해 줄 수가 있고요. 저희는 눈동자가 따라 움직이는 게 세로 가로 다 필요하기 때문에 X, Y 그대로 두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일단 플레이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네모가 잘 따라다니거든요. 요 모서리가. 더 확실한 방법은 요 layer 앞에 속성 값을 눌러가지고 transform의 포지션을 주목해 주시면은 저희가 아무것도 애니메이션을 안 잡았는데 좌표값이 바로 적용이 돼가지고 한 프레임별로 좌표가, 좌표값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작은 네모 모서리가 요 저희가 찍은 좌표를 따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돌려보면은 눈동자를 이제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눈동자는 제가 사이즈를 어느 정도 맞춰놨기 때문에 바로 composition에 던져 볼게요. 던지면은 이 눈동자 살짝 가릴 정도로 배치를 하고, 지금은 그냥 움직이면은 따로 안, 얘는 움직임을 따로 안 줬기 때문에 당연히 안 움직이죠. 근데 이 눈동자는 null object에 종속이 되도록 링크를 걸 겁니다. 종속시키는 방법은 이 친구의 layer에 해당하는 것 중에 이 돼지꼬리 Parents 탭에 있거든요. 부모를 정해주는 거예요. 부모님. 자, 얘가 딸을, 딸을 object. 돼지꼬리를 잡고 클릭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검은 선이 나오는데 null object 이름에다가 던져주면은 뒤에 null, null 일 해가지고 이 object를 따라가겠다, 따라다니겠다 그러니까 성립이 돼서 눈동자도 영상에 맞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근데 보면은 지금은 눈동자 위에 이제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저 부분을 좀 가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냥 작업을 하면은 이 얘 자체의 마스크를 씌워주면은 이 null object의 마스크까지 따라다니기 때문에 좀 어색할 것 같고요. 이 친구, 친구랑 null object 두 개를 composition, precomposition을 사용해서 다중 선택을 해서 오른쪽 클릭 precomposition을 사용해 가지고 눈동자라는 composition으로 추가로 생성을 한 뒤에, 그러면은 이 전체 범위를 얘가 인식하거든요. 플레이 하기에는 똑같은데, 그래서 시작할 때 이 layer가 선택되어 있을 때 pen tool로 눈동자 모양 이제 흰자 범위를 어느 정도 산정해 가지고 맞춰서 그리면은 위에가 도저, 도, 이제 도, 뭐지, 도려내지고요. 요 안에만 이제 마스크로 보이기 때문에 플레이를 해보면은 음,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요. 안 보이는 게 좀 더 어색해지네요. 컨트롤 제트 제트에서 정정하겠습니다. 일단 요 눈동자 자체에다가 걸어줘 볼게요. 눈동자 layer 선택하고 pen tool을 pen tool 윗부분만 나가면 되기 때문에 딱 막으면은 적용이 되고요. 음, 요게 그나마 자연스럽네요. 일단 핑크색으로 이 눈동자를 만들어 가지고 좀 더 어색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화질 차이도 많이 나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 음, 요점을 살짝 정리를 해보면은 일 번 원본 영상에서 tracker를 사용해 가지고 track motion 버튼으로 tracking을 실행을 해주고요. 어, analyze 재생 버튼으로 그래서 트랙 좌표를 null object라는 걸 추가해서 null object한테 좌표값을 넘겨주는데, 좌표값을 넘겨주는 거는 이 tracker 안에 버튼 중에 edit target으로 타겟 어떤 애한테 줄 건지 정해주고 null one한테 준다고 했죠. 그리고 apply 적용으로 요런 좌표값들을 한 프레임씩 쫙 일괄로 전송을 해주고, 그 다음에 composition에서 여기 eyes sample 분홍색 눈동자였죠. 저는 이 친구의 돼지꼬리 parents 부모님 정해주기로 링크를 null object한테 걸어가지고 이 좌표 값을 따라다니게 설정하고, 부가적인 거는 마스크를 써가지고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을 때 pen tool을 사용해서 닫힌 그림을 그려주면 마스크가 되는데, 어, 요걸 사용해가지고 눈동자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는 게 오늘 포인트였습니다. 일단은 설명을 똑바로 좀 잘 하고 싶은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중간에 실수도 한번 해서 어색하게 된 것 같지만은 충분히 연습하는 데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나중에 좀 더 다른 기능들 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